배우 박하나가 양치승 관장에게 도움받았던 무명 시절을 회상하며 눈물을 보였다. 29일 방송된 KBS 2TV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는 배우 박하나와 양치승 관장의 인연이 공개됐다. 박하나는 2003년 그룹 퍼니로 데뷔했으나 이후 연기자로 전향했다. 2013년부터 양치승이 운영하는 헬스장 회원이라고. 이날 양치승은 헬스장을 방문한 박하나에게 자신이 표지 모델로 잡지를 샀냐고 물으며 직접 산 잡지를 건네 눈길을 끌었다. 잡지 표지를 본 박하나는 울컥한다. 관장님 잘 되셔서 뿌듯하다며 진심으로 축하했다. 양치승 또한 박하나와의 인연을 회상하며 너도 가수로 데뷔한 후 잘 안 되지 않았냐. 그런데 어느 날 드라마 들어가요 하더니 신인상 딱 받고 다음에 나도 예능상을 받지 않았느냐고 말했다. 이에 박하나는 힘들어서 안 되겠다 싶을 때 풀리지 않았냐며 공감했다. 양치승은 그때 드라마 신인상 받는 것 보고 엄청 박수쳤다고 털어놨다. 박하나는 제가 울컥하는 게 저도 힘들고 관장님도 체육관 잘 안되고 힘들 때였다. 연습생, 배우들을 무료로 운동시켜주시고 밥도 사주셨다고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이어 박하나는 저는 항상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다고 말하며 갑자기 눈물을 쏟았다. 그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너무 힘든데 의지할 데가 없었다. 그때 관장님이 운동을 나오라고 하셨다며 관장님도 힘드신데 밥 먹고 계산해주시고 힘내보자고 하셨다고 털어놨다. VCR 보던 양치승은 저도 그때 다 파산하고 헬스장 본점 하나만 어렵게 남겨둔 상황이었다며 힘들었던 시절이 떠오르는 듯 눈시울을 붉혔다. 이어 매트가 너무 다 헐어있으니까 잘 되면 하나가 깔아주기로 했는데 잘 됐는데도 안 깔아줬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김숙은 양 관장님이 우는 모습 보고 박하나 씨가 아마 매트 결제했을 거다라고 분위기를 풀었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니의 터프포스트. 케야.